네, 안녕하세요. 맞짱구짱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제가 이름을 김딩님 폰으로 하는데요. 일단은 제가 왜 맞짱구짱으로 바꿨냐면, 제가 김딩님이 맞짱구짱이 좋다고 해서 김딩님이 지어주신 이름으로 해봤습니다. 네, 김딩님 폰으로 김딩님이 방송을 해달라 해서 자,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 제목은 일진과 찐따입니다. 네, 일단 주인공은 저가 일진이고요. 얘네들이 모범생이에요.
아, 저거 일진 하면 안 돼요?
그 대신 모범생이 대장이에요, 당신은.
안 돼!
모범생의 대장, 그 다음 얘가 모범생의 부하입니다.
야, 쫄병. 야.
야, 모범생처럼 행동해야지. 자, 이제 한번 자기소개를 해줘죠.
안녕하세요, 정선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시대입니다.
네, 이 둘과 이제 함께 이걸 해볼 거예요.
아, 맵 걸려.
일진과 찐따. 자,
아, 저 맵 걸려요.
맞짱구 아닌가?
같이 가요.
맞짱, 구짱.
맞짱구짱님, 우리 둘이 친구하면 안 돼요?
저가 이름을 밝힐게. 안 돼요. 저 이름은 이겁니다. 때리지 마세요.
아, 우리 이름, 아니, 친구는 맞잖아.
저의 이름은 이겁니다. 맞짱, 구짱. 이렇게 치시면 나올 거예요.
친구는 안 돼요?
친구도 안 돼요. 아, 이제부터 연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들아!
왜?
얘들아! 너네 모범생이지? 야!
아, 책을 펼쳐.
야, 모범생! 야, 썬더 모범생!
아,
야, 썬더 모범생! 너 오늘까지 해야 되는 숙제 다 해오고!
일단 돈 줘.
뭐? 돈 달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1,000원 줄게.
아, 맵 걸려. 짜증나.
500원 줄게, 500원. 야!
어?
야, 너는 이거 갖고 연구 좀 해라.
아!
너 연구 못 해오면, 넌 연구 못 해오면 오늘 죽었어, 오늘.
미안해. 이거 내가 가지면 안 돼.
안 돼. 내가 연구하고.
아!
아이, 진짜, 씨.
짜증나.
아, 난 내 집에서 자야지.
나 빨리 숙제나 할 거야.
맞짱구짱님. 근데요, 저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.
나눠 쓰는 거예요. 아, 내 집 1층이었지? 아, 진짜. 내일 아침은 쉬는 날이니까 애들이나 혼내러 가자. 내가 맞짱구짱이야. 애들한테 그렇게 약하게 보면 안 되지. 아, 진짜 뭐 이렇게 시끄러워, 위층에서. 아니, 위층이 아니잖아, 씨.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, 씨.
난 숙제 풀고,
아, 진짜 가죽 모자.
난 숙제 풀고.
숙제를 빨리 풀어야지.
숙제 다 했다.
애들이 요즘은 이상해졌어.
조은이가 엄청 시끄럽었어.
아유, 진짜 누구야, 씨.
난 열심히 책 봤어.
아유, 역시 찐따들이야.
맞짱
일진이라고 불러.
일진님, 우리 지금 방송 망할 것 같은데.
왜요?
선배님이 아까 저보고 말했어요.
뭐요?
이름.
뭐 이름?
괜찮아요.
오.
이름 이미 공개했으니까 괜찮아요.
이제부터 이름 말해.
저도 말해도 돼요?
아니요?
근데 그냥 금 같아. 잘 보면 그쵸?
네, 여러분, 우리가 아직 방송 초보이기 때문에 김딩님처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합니다.
양해 좀 부탁드려요.
그래가지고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
<laughs> 아, 네.
난 그냥 자고 있어. 조용히.
야! 자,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! 숙제 다 했냐?
아, 네.
야, 오늘 숙제 또 있다, 야. 오늘 숙제 다 해오고, 그 다음 이 선생님이 수학 풀라는 것도 너가 다 풀어. 너가 모범생이잖아. 야, 너 연구 다 했냐?
모범생 이거 다요.
뭐라고?
과학을 안 풀고 얘는 이거 그냥 버리고 그냥 자고 있어요.
이 자식이. 이 자식이.
연구했잖아요.
이걸 더 반짝반짝하게 했구나?
네.
그렇군.
금같이 만들었어요.
그러면은 너는 이 소고기를 구워서 오고,
이거 다 했어요.
그리고 이거
유진님, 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요?
화로 있어, 따로.
다 했어요.
다 했어?
이게 뭐예요?
그럼 내가 수고비를 줄게.
깨뜨렸다.
죄송합니다.
배고파.
네, 지금 시적게 배고프다고 지금 난리네요.
아, 저 14%예요.
그래요.
충분해.
충전기 있어요?
네, 여러분, 2편에서 뵙도록 하죠.